난 아니야.
난 아님.
나
오, 오, 오.
그만 돌려, 그만 돌려!
어, 형, 형, 형씨! 형씨 왜 이러세요?
<laughs> 그만 돌려.
왜 이러세요? 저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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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야?
<laughs>
나야 나야 나야. 장난 장난.
아, 장난 크크. 너무 재밌다.
버스트 캐논.
컷! 아, 장기백. 와. 오! 십구 강 한방! 천사백육십. 이거 뭐 서야 된다며.
그거 넘어가서.
저 한시 할래요.
결속 알람이 나오며 루가루가 이동한다. 총 여덟 개의 구슬이 나오며 정해둔 순서대로 구슬을 먹는다. 난입 알람이 나오며 다른 색의 보스가 나온다. 버프가 떠있는 유저만 난입에게 딜이 들어가 빠르게 난입한 보스를 처리한다.
나 이 번.
나 사 번.
핑 어떻게 지금 핑?
컨트롤 클릭.
아, 컨트롤?
더블.
조디악이 겹쳐섰다. 그러면 나는 일, 이. 오케이, 나 내가 세 번째로 먹으면 되는 거지?
아, 그치.
가자. 한번 가보자.
가자.
가자. 어, 두근두근 두근두근.
블루야.
어?
내가 그래도 선배니까 너가 먼저 설명해라.
이게 빨간 늑대 파란 늑대구만.
빨간 늑대, 파란 늑대. 어이, 정확히 외워왔어.
뭐지 뭐지 뭐지? 나 뭔가 뭔가 앞... 어, 두 개 나온다.
얼굴 때리는 거야? 나 엉덩이 때리는 거야.
여기서 브리핑 해줘야 되나?
나 둘 중에 누구 패는 거지?
그게 뭐로 하냐면 체력바 위에 황금 색깔 구슬 혹시 버프가 하나 생겼어?
어. 없어.
네 화면에 내가 보고 있는데 있는데?
어?
그게 있는 사람이 난입한 애를 때리는 거야.
아, 먼저 있던 애 말고.
그치?
나올게요. 자리로, 자리로, 자리로.
자리로, 자리로, 자리로.
어?
이렇게 네 자리로 가야지. 자, 순서대로 먹는 거 보면서 하면 돼.
그치.
이 번.
형 먹어! 그렇지. 그리고 그거 해.
자, 여기서 이제 원래 구슬을 먹고 회복 던지고 무력화 스킬을 넣는 거야.
무력이야.
방어막 넣어줄게.
우와, 아파. 개 아파. 뭐야 이거?
방어막 넣어서 안 아파. 거짓말 치지 마.
어, 뭐야, 나, 나 반피 날라갔는데?
응?
이거 뚝배기를 어떻게 때려야 돼, 이거?
어우, 나 뭐, 뭐, 계속 방방 뛰는 중.
바닥 조심.
장판이 안 보인다. 왜 안 보이지?
장판?
어. 그냥 바닥이 펑펑 터지는데?
바닥에 뻘거면 터지겠지?
어, 그 잘 보여, 보여. 자, 지금 저 폰에 초록 색깔 저거 보이지?
어.
저걸 이제 발사래. 어, 저렇게 그 멀리 떨어.
어.
저거를 최대한 멀리 떨어지면 돼.
아.
오케이?
살려줘. 뭐야 이거?
안 보여 이거 헤드야? 바닥에?
어, 안 보여.
지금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어?
다리로.
자리 자리 형! 헤드 형!
이거
어, 어.
그렇지. 그 무력화에 밑에 노란색 줄 보이지 형?
보여 이거 무력화 무력화를 넣어야지 헤드야.
어, 보여, 보여, 보여.
그렇지. 이해됐어?
무력화는 오케이.
아니 근데 이거 우리 이거 깰 것 같은데?
왜 그러냐?
이거는 쉬우니까.
아, 근데
에피타이저 에피타이저.
아니, 뭐, 뭐지, 이거? 계속 터지는 거, 바닥?
발탄이 돌진 자세를 취할 때 벽으로 유도한다. 벽에 부딪힌 후 갑옷을 파괴한다. 두 번 갑옷을 부숴야 한다. 발탄이 도끼를 들며 자세를 취한다. 에스더 스킬을 사용하여 패턴을 넘긴다.
이제 뭐 들라고요? 무슨 다른 거 들라고?
여기는 이제 파괴폭탄.
벽에다 꽝 한 다음에 파폭 던지라는 거지.
그치? 네, 헤드야 봐봐. 원래 이런 레이드 할 때 중요한 게 네 스킬에서 어떤 게 파괴 스킬이 달려있고 어떤 게 무력화 스킬이 달려있는지 알아야 돼.
음.
봐봐 지금.
나 거의 모든 다 무력화 있을 텐데.
어, 대부분인데 파괴 스킬은 아마 천룡진에 달려있을 거야.
아, 브이 파괴가 파괴구나. 어, 있어.
그럼 뭐 어떻게 하면 되겠어? 처음에 박치기 하고,
아, 박치기 하고 수류탄 던진 다음에,
그치, 천룡진 박아주면 되는 거야.
어, 오케이.
가자.
헤드님 저 친구가 이제 발탄이에요.
음, 소고기 소고기.
오.
형 일로 와, 형 일로 와야 돼.
가고 있어, 가고 있어.
헤드님 말해봐. 여기서 뭐 하라 그랬어?
피한 다음에, 이제, 이제 올 거야. 피하고, 수류탄 던지고, 부파 스킬 세 개 다 넣고,
그렇지. 던져 파괴폭탄. 그렇지.
그렇지. 그럼 이제 갑옷이 하나가 파괴가 된 거야.
그렇지.
나 이제 똥 피하기.
음, 하늘에서.
내가 웬만하면 케어해줄게.
이런 거 잘함.
그리고 구석으로 오면 돼.
폭탄 던지고
그렇지.
오, 좋아.
자, 이 파괴 됐잖아. 이대로 이제 딜 넣는 거야.
똥 피하기. 누가 일부러 나한테 좀 들고 오는데? <laughs> 아저씨 너무 티나게 가져오는데 나한테?
이건 네 번째 끼라는 건데 정말 아픕니다.
자, 일로 모여. 일로 모이면 돼. 이거 바운트로 버프 받으면 돼. 이게 원래 이번째 찍는 게 즉사기거든?
나 왜 죽음?
방어막으로 씹은 거야?
응. 잠깐만, 근데 한 명 어디 갔지?
뭐, 뭐, 한 명 있었어? 아무 일도 없어, 아무 일도 없어.
어? 아니, 아니, 아무 일도 없어, 아무 일도 없어.
아 근데 왜 에스더 썼는데 블루는 죽었어? 이게 항상 받는 게 아니야?
장판으로 들어가면 되는데 못 들어갔어. 이제 여기서 범인 찾기.
전 아닌 듯.
자, 침묵.
그냥 침묵.
끝나면 밖에요.
어,
아니 핑 찍은 곳으로 갔는데 핑 찍은 곳이 죽음이었네?
개 어렵네 이거.
위험핑을 찍었지 않았어요?
위험ping이라는 게 있는지 몰랐어.
자, 지형 파괴. 가만히 가운데 있다가 떠지고.
반대쪽으로 가기.
까불면 낙사한다, 그거.
생각보다 넓구나.
잘 따라하네. 사람들 하는 거 보면 눈치 빠름 좋아가지고.
아, 터진댔는데.
그렇지. 여기 터지면 이제 반대편 터지고.
삼똥. 똥 세 번 떨어진다는 뜻.
이제 미니맵 봐봐. 미니맵 보면 딱 보스 위치 뜨거든? 여기 안으로 들어가지는 거야, 이제.
어, 오케이. 아하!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오케이, 한 방에 이해됐어.
이거 딜 좀 넣다가 무력화.
이거 방어막 깨고, 무력. Good. 이건 끝까지 붙어야 돼, 헤드야.
왜? 아, 빙글빙글 하면서 오는구나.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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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어. 자, 돌 생기고.
나다, 나다.
실선 되면 빠져나오면 돼.
나가!
그렇지.
그리고 또 나가야 돼!
시정 그럴 때!
<laughs> 나도 죽었네 이거.
아! 아, 이럴 때 시정.
까비, 까비야. 리트 합시다.
아.
지금이니? 딱 피해주고. 파괴 스킬 던지세요.
<laughs> 도피했고.
어.
나이스.
난 아니야.
난 아님.
나임.
오, 오, 오.
어, 형씨!
그만 돌려, 그만 돌려!
형씨 왜 이러세요?
<laughs> 그만 돌려.
왜 이러세요? 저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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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야?
<laughs>
나야, 나야, 나야. 장난, 장난.
아, 장난 크크. 너무 재밌다.
버스트 캐논.
자, 지형 파괴. 가만히 있다가, 저희
반대쪽으로 가기. 밖으로. 도끼 빛나잖아. 아, 카운터다.
카운터 해야 돼, 이건. 어. 세 번째 건 무조건 쳐야 돼.
오케이, 세 번 때리는데 이거. 내가 두 번째 거 할게. 빵! 못 쳤어! <laughs> 세 번째 거 맡길게. 나한테 오지 마. 침묵 걸린다.
아니, 이거 왜 같은 데 겹쳐져?
세 번째 마지막 꼭, 꼭 쳐야 돼. 꼭 쳐야 돼. 꼭 쳐야 돼.
아, 이거, 아, 아, 이거 뭐 경직 때문에, 으, 뭐야, 이거, 이거!
방어막 넣었어, 방어막 넣었어.
존나 쏟아내.
괜찮아. 견뎌.
반대로. 그럼 돌 터지고.
봐봐, 이거 봐봐. 이렇게 두 개를 맞추잖아. 그러면 이게 두 개 터지면 하면 반대 거 두 개 터지는 거야, 무조건.
아, 맞은 거만큼
아, 그랬어?
어.
랜덤 아니었어, 저거?
터지는구나.
아니야, 아니야.
앞뒤 빠져야 돼.
잡기.
아, 이게 잡기구나.
아이고.
안녕히 계세요.
이건 모를 수 있어.
잘 가요, 헤드님.
어, 살았어!
아,
어, 뭐야?
살았어!
살았다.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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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살았어? 뭐야, 어떻게 살았어?
아래로 대시해. 그냥 다시 일로 와. 이거 바운 받고, 아, 방어막 써도 되니까 맞아도 돼. 피하려고만 해봐, 바닥 있는 거. 그 다음에 안으로. 그리고 원래 이렇게 석상 뒤에 숨고 막 그래야 돼. 근데 지금은 바운 버프가 있으니까 안 날라가, 우리가.
아, 얘 죽었다.
이제 다시 살아나.
뭐야, 이 새끼.
이거는 갑옷을 뺏겨야 되는 거거든. 발판 벗기기야, 그래서.
어.
그게 말이야.
자, 이거 보여? 유령 생긴 거?
어.
얘가 이렇게 할 때 카운터를 쳐줘야 돼.
카운터.
그래야지 갑바를 벗기는 거야, 하나씩.
어.
오케이?
오케이.
저 쳐봐, 한번 카운터.
카운터.
쳤어.
아니야, 아니야.
다른 분 쳤어.
네가 쳐봐.
죽었어.
죽었어?
<laughs>
보여줄게.
때리지 마, 때리지 마, 때리지 마.
일로 와야 돼, 얘들아.
헤드님, 그리고 카운터 한 번만 치자, 이거. 유령 곧 있으면 나오거든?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단, 일단 씹자, 이거.
자, 손 아예 뻗쳐 들었을 때 치면 돼. 손 아예 뻗쳐 들었을 때.
떴을 때.
그렇지.
나이스! 때리지 말기, 손제비, 손제비.
어, 손잡이.
카운터 옆에 쳐주고. 나이스. 다 왔다, 열세 줄. 다 왔다, 열세 줄. 이제 안 찍을 거임.
이거 솔직히 내가 지금 실력 주면 깼는데.
이! 아니야, 헤드님 좀 더 하자.
어? 뭐가, 뭐가 뭘 돼?
자, 여러분, no 바운으로 한 번 더 합시다. 갑시다.
아, 오케이.
오케이.
인정.
후!
아, 잘하네, 헤드.
재밌는데?
어, 잘하는데?
개 잘하는데?
이거, 이거, 이거 브리핑 해줘. 난 알아서 하게.
찍는 거 한번 피하고 해야 돼.
피하고 왼쪽.
시계 방향으로 돌면 돼. 천천히. 똥 다 빼면서 똥이 두 번 생겨.
따당, 따당, 따.
똥 한 번 생기고 똥 한 번 더 생기고 안으로 들어가고 비석 뒤로 가서 숨고.
오케이.
그렇지. 비석 이거 터지자마자 비석 없는 대로 달려가.
아니, 이걸 왜, 왜 하지?
그렇지.
빅헤드? <laughs>
우와!
어떻게 한 거야?
아니, 이걸 어찌 한 거지, 이거를?
어, 어.
잠깐만.
시정도 안 쓰고 했다고?
아니, 이걸 말해준다고 되네, 세상에.
아, 어.
아이고.
아유!
아이고.
아이고.
삼 단 콤보 맞았다.
<laughs>
오케이. 리틀, 어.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성클 해야지.
에스더가 그 왼쪽에 있는 스킬이 말하는 거지?
아, 그러면 헤드님 아예 공대장으로 할까, 그러면?
아니, 나, 나 영원히 에스더 같은 거 쓰고 싶지 않아.
아니, 아니, 헤드님 할 수 있어. 헤드님은 할 수 있어. 파괴 스킬 쓰고, 이제 체, 체력 봐, 백이십팔 봐야지, 이제.
Nope.
다운. 아, 지금 해도 돼, 지금 해도 돼.
어, 어, 그래. 지금 써도 돼.
어.
어, 백삼십에 쓰라고 했는, 예.
어, 아니, 아니, 잘, 아, 저 이거 시간 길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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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해, 잘해, 잘해. 잘해, 잘했어.
길어, 이거, 바운이.
응.
Good.
에스더 다 찼어. 뭐해?
아무나 또 봐.
오케이. 어, 좋아. 오, aim good.
Good.
오, 카운터. 아유, good. 왜 이리 잘해. 이거, 이거 피해야 돼. 한번 피했다가, 돌아갔다가,
됐다가 다시 왔다가
따당, 따당.
찾았다
아, 이게 안 되네. 아.
하고 피한 다음에 비석 없는
와, 살았다.
돌 터지니까.
대로.
어떻게 피하냐.
무기, 무기, 무기.
에? 이게 왜?
어, 까비. 손제비 쪽으로 덜 갔음.
개 빡빡하네. 아, 이거 근데 이제 좀 알 것 같아.
아.
오!
어, 잠깐만, 죽었다.
와! 아!
안 돼, 헤드야.
아, 정신 나갈 것 같아. 아니, 아니, 쉬웠는데, 이거 분명?
나이스. 이제 정신 나가기 시작했다, 이제.
분명 밥이었는데, 이거 왜 이러지, 이거.
응, 형이 욕심 부리는 거야.
아!
때려! 이번엔 깨자!
빅헤드, 빅헤드 찾아!
안 날라가.
빅헤드 찾아 죽여!
빅헤드 여기
가만히 있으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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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있어, 빅헤드 여기 있다, 빅헤드 형 여기 있다, 빅헤드
어디,
아니 아니야.
형 여기 있다, 빅헤드 형 여기 있다, 여기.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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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아!
죽어라, 빅헤드!
죽어라, 빅헤드!
아!
죽어라!
아!
<laughs> 내려와, 형!
어? 여기도 길이 있구나.
<laughs> 그렇지.
일로 고여야 돼, 헤드야.
이거 바운? 이거 그냥 깨버리자고.
어이, 개 아프네, 이거? 그냥 맞는 거는.
헤드야, 이거 떨어지지 마. 그러니까 가까이서 보면서 피하면서 빼면 돼.
중간에 있으면 안 죽나?
웬만하면 안 죽어, 중간에.
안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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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으로.
있어야 되는 건가?
음. 붙어서 딜하면 돼.
어, 나 안쪽에 있는 중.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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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그냥 돌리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것만 이렇게 밖에서 피하면 돼.
때리지 마세요.
오케이?
근데 저는 때렸어요. 행복하세요. 까비.
오케이.
아! Good, good!
아, 아, 한두 번 죽고 나니까 너무 무서워졌다.
형, 어때, 어때? 재밌어, 재밌어?
레이드 별거 아니네 이 생각하고 있었는데 한두 번 죽고 나니까 너무 긴장되는 거 있지.
<laughs>
아니 근데 진짜 잘한 게 이 정도면.
음.
음.
이게 보통 말해줘도 못해.
이거 핥는 거야? 아, 이거 핥는다는 게 이거야?